어, 어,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자리에 없지만 우리 영수 씨, 사실 저는 영수 씨, 네, 아니 없으니까 또 언급을 하고 싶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영수 씨가 저는 처음에 이 작품을 통해서 이번 작품을 통해서 만나게 됐는데 그냥 뵀을 때 이 전 작품 하신 거를 제가 보러 갔었어요.
아, 아 그런가요? 또 이제 자리에 안 계시다고. <laughs> 네. 네.
잃어버린 얼굴에서 처음 뵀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또 어, 다른 캐릭터셔서 아 원래 저런 스타일이실 거라고 예상을 했다가 이번에 만나면서 연습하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너무너무 귀여우시고 장난 엄청 치시고 너무 밝고 이렇게 또, 또, 아, 또 요셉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네, 어, 물론 심각한 부분도 있지만 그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발랄하고 그래서 네, 제일 반전이 있었던
홍보를 부탁드렸는데 이제 좋은 점만 이제 서로 지켜주시네요.
어, 그렇죠.
한 팀이시라고.
저희 팀은 이런 분위기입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답변 감사합니다. 어,